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616번 영상입니다. 오늘은 부끄러울 괴를 보겠습니다. 부끄러워할 괴라고도 하죠. 이때 부끄럽다 이 말은 볼낯이 없거나 매우 떳떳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부끄러울 괴가 쓰인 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괴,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면괴, 남을 대면하기가 부끄러운 것이죠. 무계아심, 내 마음에 부끄러움이 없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괴지심, 스스로 부끄럽게 여기는 마음을 말합니다. 이때 자괴지심에서 지를 생략하고 자괴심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자괴지심은 자괴심과 같은 말입니다. 부왕무괴, 하늘을 우러러보나 땅을 굽어보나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는 것입니다. 이때 같은 말은 부왕무괴와 부왕불괴 두 가지가 같은 것입니다. 없을 무자를 써도 되고 아닐 불자를 써도 됩니다. 그리고 앙불괴어천, 하늘을 우러러 조금도 부끄러움이 없는 것입니다. 앙불괴어천. 그러면 자괴감도 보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자괴감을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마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끄러울 괴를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마음심 붙습니다. 총 13획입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심과 그리고 귀신기자 두 개로 이루어진 한자가 부끄러울 괴입니다. 귀신기자를 보면 위에 부분, 이 부분을 귀신머리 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은 어진 사람 인이죠. 그리고 자그마하게 생긴 부분은 개인을 나타내는 사사사자입니다. 세 가지로 이루어진 한자가 귀신귀자입니다. 그러면 한자혁신, 제가 1급 3500자를 진행 중인데 귀신귀자는 총 15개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심, 한자혁신에서는 세로선, 뚫을 꼰을 줄로 봅니다. 그리고 점, 두 개죠. 강조하여 점, 줄점을 마음심이니까 그대로 심으로 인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귀신기자는 한자혁신에서는 1, 2, 3, 4, 5, 6 언뜻 보면 6을 닮았죠. 그 안에 열십자 60이죠. 그리고 어진 사람이네 삐침, 삐침별은 한자혁신에서는 선으로 봅니다. 그리고 니은, 스물은 자 모습, 니은 모습은 가나다라 나로 봅니다. 그러면 선나죠. 선나를 한 글자로 줄여서 누로 봅니다. 계속 어진 사람이는 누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을 나타내는 사사사자는 니은 모습, 가나다라 나가 되겠죠. 그리고 점, 나점을 너로 봅니다. 이것도 1급 3500자를 마칠 때까지 어진 사람이는 누, 그리고 개인을 나타내는 사사사는 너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심, 60, 누너가 됩니다. 누너를 누나라고 생각하면 기억이 더 높아지겠죠. 60살쯤 되는 누나는, 그러니까 할머니죠. 모든 것을 다 압니다. 귀신 같죠? 그래서 귀신으로 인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심귀신, 마음의 귀신. 귀신도 마음이 있죠. 부끄러움을 느낄 겁니다. 심귀신. 이때 심술귀신, 마음심이니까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더 높아지겠죠. 심술귀신, 심귀신, 부끄러울 괴. 심술이라는 것은 온당하지 않게 고집부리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러면 발음해서 기억해 보겠습니다. 심귀신, 심귀신, 부끄러울 괴. 심술귀신, 심술귀신, 부끄러울 괴. 심귀신, 심귀신, 부끄러울 괴. 심귀신, 심귀신, 부끄러울 괴. 그러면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래서 13획입니다. 심술귀신, 심귀신, 부끄러울 괴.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